안녕하세요. 좋은 매물 찾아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공인중개사 옥여사입니다. 여기는 충청남도 태안군 소원면 모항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이 도로에서 진입 가능한 임야 매물입니다. 오늘 임야 매물은 완경사로 저기 앞쪽에 보이는 임야인데요. 매물 주변은 농지와 나지막한 임야들이 보이는 조용하고 한적한 곳입니다. 오늘 매물은 태안 바다와 차량 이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오늘 매물 도로에서 이 길로 진입하는데요. 포장이 안 된 부분은 현황길이고요. 저기 앞쪽으로 포장된 부분부터 지적도상 도로입니다. 도로는 차량 통행이 충분하고요. 포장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도로 옆으로는 구거가 있고요. 오늘 매물은 이 도로와 구거에 접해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 보이는 큰 임야 앞쪽으로 오늘 매물 위치하고요. 경사도는 거의 없어 보입니다. 측량은 안 돼 있어서 정확한 경계는 보이지 않는데요. 대략적인 경계는 이따가 지적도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래요. 이 도로는 저 아래 해수욕장 가는 이 차선 도로로 이어지고요. 오늘 매물은 임야 앞쪽으로 위치합니다. 이쪽은 이 차선 도로고요. 이쪽에서도 매물 진입 가능합니다. 저기 앞쪽으로 매물 바로 보이네요. 이곳은 매물에서 차량 삼 분 거리에 위치한 어은돌 해수욕장입니다. 경치가 너무 좋고요. 늦은 휴가를 즐기는 사람들이 보이네요.
위로 올라가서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. 매물 초입 부분이고요. 매물 너머로 바다가 바로 위치합니다. 매물 양쪽으로 도로에 잘 접해 있어서 매물로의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. 오늘 매물 앞쪽으로 막힌 곳이 없어서 개방감이 아주 좋고요. 도로에도 잘 접해 있는데요. 해수욕장이 가까이에 있고 주변 환경도 조용해서 활용도 높아 보이는 투자용으로도 너무나 좋은 오늘 매물 눈여겨보세요. 지도로 위치 볼게요. 매물 위치고요. 태안 바닷가에서 가깝습니다. 매물에서 차량 삼 분 거리에 어은돌 해수욕장, 오토 캠핑장, 파도리 해식동굴 등 볼거리가 아주 많습니다. 크게 보면 매물 위치고 태안 시내가 있는 태안군청까지 약 십팔 점 삼 킬로미터, 서산 아이씨와는 약 사십팔 점 팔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합니다. 토지 내용 볼게요. 지목임야 면적 팔천사백사십팔 제곱미터 약 이천오백오십오 점 오 평, 용도지역, 농림지역, 보전관리지역. 매물 토지 모양이고 도로와 구거에 접해 있습니다. 정리해 드릴게요. 면적 약 이천오백오십오 평, 매매가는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. 도로와 구거에 접해 있고 이 차선 도로에서도 접근성 좋은 해수욕장 가까이 위치한 급매로 나온 완경사 임야 매물 놓치지 마세요. 평당 십일만 원 아주 싼 금액으로 나왔습니다. 오늘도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뵐게요. 이상 옥여사 급매물입니다.